자, 이어서 우리 13, 14번 문항 봅시다. 자, 다음 2차 함수 fx의 그래프의 꼭지점을 a라 하고 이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하자. 그럼 우리 a, b만 좌표 정해놓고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주어진 fx 포물선이니까 우리 표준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요? Fx는 x-a의 제곱 플러스 5a-a제곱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large a, 이 좌표가 뭐가 되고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 이렇게 되겠고, 이때 b의 좌표는 x축 위의 점이니까 그냥 a, 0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얘 기억해놓고 13번 넘어갑시다. 13번 넘어갔을 때 이때 이차함수 fx의 그래프와 직선 y equal x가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의 합은 이렇게 물어봤어. 자, 우리 아까 fx가 어떤 식이었죠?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5a 이렇게 했었죠. 얘하고 직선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뭐야? 포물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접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접한다는 건 우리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5a equal x 이렇게 교점 구하는 식을 세우면 이 녀석의 근이 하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 그죠? 자, 그럼 식 정리해주면 x제곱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1에 x 플러스 5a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자, 얘가 근이 하나라는 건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죠. 판별식 equal 0 써주면은, 자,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죠. 얘가 b로 보면, 자, 2a 플러스 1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5a 얘가 0이 된다. 식 쓰면 되겠네. 전개하면 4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1 마이너스 20a equal 0이 되죠. 식 정리하면 4a 제곱 마이너스 16a 플러스 1 equal 0이 돼서 다음과 같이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오더라. 이때 모든 실수 a 값의 합은 여기서 나오는 모든 근의 합은 이렇게 물어보는 것과 마찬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근의 합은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뭐가 돼요? 4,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더라. 그쵸? 마이너스 a분의 b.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16, 4 약분하면 4 나오죠. 네, 13번의 정답 4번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14번 볼게요. 이번엔 a의 범위가 주어져 있는 a가 0과 5 사이에 있을 때 5b 플러스 ab의 최대값은 이렇게 물어봤죠. 자, 우리 a, b의 좌표 각각 어떻게 됐었죠? A, b의 좌표. A 좌표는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 b는 a, 0 이렇게 했었죠. 넘어가서 다시 쓸게요. 자, 여기다가 a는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 이렇게 됐었고, b는 a, 0이다 하는 거죠. 그러면은 OB의 길이는 몇이 되겠고, OB의 길이는 b좌표가 a, 0이니까 a가 되겠고, AB의 길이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다 하겠죠? 왜? x좌표끼리는 같으니까. 그럼 두 수의 합 했으니까 5b 플러스 ab는 뭐가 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a가 되겠고, 즉 우리가 원하는 건 a제곱 플러스 6a의 최대값 물어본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그죠? 그걸 뭐 우리가 임의로 식을 여기 ga라고 할게. 그럼 ga의 최대값 구하시오 이런 문제죠. 자, ga는 지금 포물선의 형태를 띠고 있으니까 2차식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어떻게 됩니까? ga는 표준형으로 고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고, 여기에 플러스 9 나오겠네. 즉 이 ga라는 함수는 뭐야? 지금 a가 3일 때 최대값 9를 가지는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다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최대값 9가 되는데 a가 3일 때니까 주어진 범위 안에 포함되죠. 따라서 최대값은 뭐가 되겠다? 그냥 9가 되겠네. 14번의 정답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15번 또 볼게요. 자, 복소수 z가 다음과 같을 때 얘를 봐야겠네. Z의 n제곱이 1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 구하시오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 바로 하기 힘들고 n에다 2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z의 제곱이 뭐가 되는지 한번 봐봅시다. Z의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2i분의 1 플러스 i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면은 분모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고, 분자는 1 플러스 i의 제곱이죠. 1 플러스 i의 제곱 이렇게 그냥 써놓을까요? 그러면은 다시 쓰면 마이너스 2분의 얘네 제곱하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2i 이렇게 되죠. 그죠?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럼 얘랑 얘랑 만나서 없어지고 뭐가 돼요? 2랑 또 2 약분돼서 마이너스 i가 되네. 뭐가? z제곱이 마이너스 i라는 거 알았어. 근데 우리 마이너스 i면 뭐야? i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i였죠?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i는 지수가 될 때, 지수가 4의 배수일 때 i의 n제곱은 뭐가 된다? 1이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즉 지수가 4의 배수일 때 그 n제곱이 1이 된다 얘기했으니까 얘가 4의 배수, i의 세제곱이 4의 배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전체 4제곱을 한번 해줘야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계산하면 z의 8제곱은 i의 12제곱이 되고 i의 12제곱 1인 거 우리 알고 있죠? 따라서 최소값의 n은 뭐가 되겠다? 자연수 8이 되겠다. 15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아직 그래도 4점짜리 치고는 다 간단간단한 문제들이 나오고 있어요. 다음 넘어가서 우리 16번 또 볼게요. 자, 뭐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사각형 ABC가 CD가 있다. 그럼 한 변의 길이가 10이다. 여기 표현해놓고, 자, 그림과 같이 ABCD 내부에 한 점 P를 지나고 각 변에 평행한 두 직선이 정사각형의 네 변과 만나는 점을 각각 E, F, G, H라 하자. 이때 P, F, C, G, 지금 안에 색칠되어 있는 사각형이죠. 이 사각형의 둘레가 28이고 넓이가 46일 때 AE와 AH의 길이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우리 AE를 알파라고 보고 AH를 베타라고 봐볼게요. 자, 그러면은 직사각형 PFCG의 한 변의 길이는 각각 뭐가 되겠어? PG는 10-베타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GC는 10-알파가 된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그때 둘레의 길이가 28이니까 28은 뭐야? 2 곱하기 10-베타 플러스 10-알파 이렇게 되겠고, 뭐 2로 약분해주면은 14는 10, 10 더해주니까 20-알파 마이너스 베타 되겠고, 다시 쓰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몇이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6이다 이렇게 나오겠네. 자, 알파 베타의 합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이번엔 넓이가 46이다 했으니까 넓이는 어떻게 구하겠어? 10- 베타 곱하기 10- 알파 하겠죠? 자, 얘가 46 이렇게 나오겠네. 계산하면 100 마이너스 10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알파 베타 이퀄 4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100 그대로 두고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가 6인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 6 대입해주면 뭐가 돼요? 100 마이너스 60 플러스 알파 베타 이퀄 46이죠. 얘랑 얘랑 더해주면 40 나오고 40 넘어가면 알파 베타가 몇이 나오더라? 6이 나왔네. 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알파 베타를 각각 알았어. 이 알파 베타가 뭔데? 각각 A하고 AH, 즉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는 거죠. 그럼 두 근의 합과 곱을 알았으니까 2차 방정식 세우는 거 우리 1도 아니죠. 어떻게 세워요? x제곱 마이너스 6, 두 근의 합이죠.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붙인 마이너스 6, x, 거기에 두 근의 곱 플러스 6 이퀄 0 이렇게 세우면 되더라. 16번의 정답 볼 것도 없이 2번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이번엔 17번 볼게요. 자, 복소수 z에 대해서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일 때 옳은 것만으로 고르시오 했어요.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다 했으니까 우리 z제곱은 뭐가 돼? z제곱은 z가 a 플러스 bi니까 a 플러스 bi의 제곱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리고 플러스 a, 2abi 이렇게 되겠네. 그죠? 자, 여기에 z 마이너스 z까지 해줬으니까 z제곱 마이너스 z는 뭐가 되겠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i에다가 z 빼줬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 이렇게 되겠네. 계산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 둘이 더해주면은 플러스 2ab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때 얘가 실수다 얘기했으니까 실수라는 건 허수부가 0이 된다는 거죠. 허수부 AB 마이너스 B가 0이 된다 쓰면 되겠네. 그러면은 2AB equal B고 BB 약분해주면 뭐가 돼요? 2A equal 1이라는 걸 알 수 있네. A는 2분의 1 나오네요. 자, 이걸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 기역을 보니까 Z제곱 마이너스 Z의 바 씌웠으니까 켤레복소수죠. 켤레복소수는 실수이다 했어요. 지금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니까 허수부가 없어. 근데 켤레복소수라는 건 뭐야? 허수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는 거죠. 즉 A 플러스 BI I에서 얘다 켤레복소수 씌우면 뭐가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BI가 되는데 우리는 이미 허수부가 0이기 때문에 그냥 A bar equal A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다. 즉 Z제곱 마이너스 Z의 바를 씌운 건 그대로 얘 Z제곱 마이너스 Z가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실수 맞는 거죠. 예, 기역 맞습니다. 여기다 식을 써놓을게요. 식이랄 것도 없지만 얘 바 씌워도 뭐가 된다? Z제곱 마이너스 Z가 된다. 왜냐면 실수부만 있으니까 허수부가 0이니까. 그 다음 니은 볼게요. 니은 Z 플러스 Z bar가 1이다 했어요. 자, Z는 A 플러스 BI였고 Z bar는 뭐야 그럼? 허수부에 마이너스 된 거니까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 얘 계산하면 B, B 없어지고 뭐가 남아? 2A가 남잖아. 근데 얘가 1이다 물어봤죠. 근데 우리 뭐 알고 있어? 2A가 1이다. 여기 식 나와 있네. 니은? 네, 맞는 얘기 되겠죠. 자, 마지막 디귿. Z 곱하기 Z bar가 4분의 1보다 크다 했어요. 자, ZA 플러스 BI였고 얘랑 뭘 곱해? A 마이너스 BI를 곱한 거죠. 자, 얘 계산하면은 전개하면 뭐가 돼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죠. 그죠? 근데 우리 A가 2분의 1인 걸 알고 있으니까 A제곱이 뭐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 4분의 1이 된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럼 4분의 1 플러스 B제곱인데 얘가 4분의 1보다 큰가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우리 모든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 알고 있고, 같을 때는 언제야? B가 0이 될 때, 그쵸? B가 0이 될 때 B제곱이 0이 되는 거고, B가 0이 아니면 무조건 B제곱은 0보다 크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때 문제 조건에서 B는 0이 아닌 실수라고 했고, 따라서 B제곱은 무조건 뭐가 된다? 0보다 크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럼 4분의 1에 0보다 큰 수를 더해줬으니까 무조건 4분의 1보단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디귿 맞는 얘기 되네요. 그럼 우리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거죠. 17번의 정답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18번 또 볼게요. 뭐 행성의 인력의 주로 천체를 위성이라고 한다. 우리 지금 위성 공부하는 거 아니죠? 자, 여기서 봐야 될 건 이 식들이죠. 행성과 위성 사이 거리를 R, 그리고 위성의 공전 속력을 V, 그리고 행성의 질량을 large M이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있대요. 여기서 G는 그냥 만유인력 상수라는 게 중요한 거지. 상수, 고정된 숫자.
자, 이때 행성 A와 A의 위성 사이의 거리가 행성 B와 B의 위성 사이의 거리의 45배일 때 행성 A의 위성의 공전 속력이 행성 B의 위성의 공전 속력의 3분의 2배이다. 이때 행성 A와 행성 B의 질량을 각각 MA, MB라고 할 때 MB분의 MA의 값을 물어봤어요. 조금 문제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우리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일단 MA에 관한 식부터 세울게요. 그럼 행성 A에 대해서 M이 행성의 질량이었죠. 행성 A의 질량이 MA일 때 행성과 위성 사이의 거리와 위성의 공전 속력의 관계식은 어떻게 돼? G분의 행성과 위성 사이의 거리를 모르니까 얘도 RA 곱하기 위성의 공전 속력을 모르니까 우리가 VA의 제곱하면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우리가 세울 수 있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해줄 거야? MB도 세울 거야. 상수 G분의 얘는 RB 곱하기 VB의 제곱 이렇게 세울 수가 있겠죠. 이때 우리가 궁금한 건 MB분의 MA 값 궁금한 거니까 두식 이렇게 나눠줄게요. 자, MB분의 MA는 그럼 뭐가 돼? G, G 약분되고 남는 게 뭐야? MB분의 MA는 RB분의 RB 곱하기 VB의 제곱분의 RA 곱하기 RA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좀 분리시켜주면 뭐가 되고 MB분의 MA는 뭐가 되고 RB분의 RA 곱하기 얘는 VB분의 VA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행성 A와 A의 위성 사이의 거리가 행성 B와 B의 위성 사이의 거리의 45배다라는 걸 알고 있죠. 그럼 RB분의 RA를 대신 뭐라고 쓸 수 있다? 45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요. 그죠? 마찬가지로 VB분의 VA는 어떻게 돼? 행성 A의 위성의 공전 속력이 행성 B의 위성의 공전 속력의 3분의 2배이다 했으니까 얘는 3분의 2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 그럼 우리가 쓰는 MB분의 MA는 어떻게 되겠다? 45 곱하기 3분의 2의 제곱이 되겠죠? 다시 계산하면 45 곱하기 9분의 4가 되겠고 9랑 45 약분하면 여기 5가 되니까 5, 4, 20이 나오네. 자, MB분의 MA는 뭐가 돼요? 20, 18번의 정답 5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넘어가서 19번 볼게요. 세 유리수 A, B, C에 대해서 X에 관한 2차 방정식 다음 식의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이래. 이때 다른 한 근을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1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단 우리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인 걸 알고 있으니까 x에다가 2 플러스 루트 3을 대입합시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줍지 않게 배웠다고. 우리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이면 우리 유리계수 방정식에서 다른 한 근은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지 않았어? 라고 생각을 하면 큰 코 다치죠. 왜? 그건 어떨 때? 모든 2차 방정식의 계수가 유리수일 때 성립하는 건데 지금 뭐가 있어? 루트 3이 있잖아. 무리수가 있네. 따라서 얘는 유리수가 계수인 방정식이 아니기 때문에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쓰면 안 되겠다.
자, 그래서 x에다가 그래서 우리 2 플러스 루트 3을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되잖아. 왜? 한 근인 걸 알고 있으니까. 그럼 한번 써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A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루트 3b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3 여기에 플러스 c equal 0 이렇게 되겠죠. 전개하면은 뭐가 됩니까? 이식 정리하면 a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3의 제곱이니까 4 플러스 3 플러스 4 루트 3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b 곱하기 루트 3 안에 넣어주면 3 플러스 2 루트 3 여기에 플러스 c equal 0이 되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모으면 어떻게 돼요? 7a 플러스 3b 플러스 c 얘네가 유리수끼리 모은 거고, 루트 3 붙어있는 무리수끼리 모아주면 플러스 4a 플러스 2b 루트 3 equal 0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 자, 이때 식이 성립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유리수 따로 0이 돼야 되고 무리수 따로 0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다시 얘기하면 4a 플러스 2b equal 0이 돼야 되는 거고, 따라서 b는 뭐가 돼? 마이너스 2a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7a 플러스 3b 플러스 c equal 0이 돼야 되는데 b가 마이너스 2a인 걸 아니까 여기다가 대신 마이너스 6a를 쓸 수 있겠죠. 계산하면 뭐가 돼? a 플러스 c는 0이 되고 c는 뭐라는 걸 알 수 있다? 마이너스 a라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럼 우리 b하고 c를 각각 a로 고쳐줄 수 있으니까 주어진 2차 방정식을 어떻게 쓸 수 있겠다? Ax의 제곱 플러스 b 대신에 마이너스 2a 쓸 거죠. 그럼 마이너스 2a 루트 3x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여기에 c 대신에 마이너스 a 쓰면 마이너스 c equal 0이다 쓰면 되겠네. 그죠? 그럼 a, 마이너스 c가 아니라 마이너스 a죠. 그럼 a, a, a 약분해주면 뭐가 돼요? X제곱 마이너스 2 루트 3 x 마이너스 1 equal 0이 된다. 자, 우리가 이렇게 2차 방정식을 완성을 시켜줄 수 있어요. 자, 이때 다른 한 근을 또 구해줘야 되니까 얘를 풀어줘야 돼. 어떻게 풀 거야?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으면 뭘 써야 돼? 근의 공식 써야지. 자, 근의 공식 쓸 거예요. 앞에 2로 묶여있으니까 x계수가 짝수 공식 써줄게요. 그럼 a분의 1분의 마이너스 b prime, 그럼 루트 3이죠. b prime은 마이너스 b prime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3이죠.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 계산하면 얘는 루트 4니까 그냥 2가 될 테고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2가 근이 된다. 근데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이니까 나머지 한 근은 뭐가 돼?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이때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1 구하는 게 문제니까 어떻게 쓸 수 있겠어? 좁네. 2 플러스 루트 3 거기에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 계산하면 되겠다. 그죠? 얘는 그대로 두고 뒤에 분수는 분자 분모에 뭐 곱해주면 돼? 루트 3 마이너스 1 곱해주면 좋겠죠? 아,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마이너스 2, 아, 플러스 2죠. 죄송합니다. 합차 공식 만들어지니까 루트 3 플러스 2를 곱해줘야 되죠. 루트 3 플러스 2, 루트 3 플러스 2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분모는 3-4분의 분자는 그냥 루트 3 플러스 2가 되네. 분모가 마이너스 1 되니까 분자 뭐가 돼? 2 플러스 루트 3 앞에 그대로 두고 얘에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고, 만나면 다 없어지죠? 식 계산한 결과 뭐가 나온다? 0이 나온다. 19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21번까지 풀어야 되는데 부지런히 풉시다. 뭐 다음은 어쩌고저쩌고 뭘 구하는 과정의 일부이다 이런 유형 많이 나오니까 굳이 다 읽어볼 필요 없어요. 그죠? 일단 가나가 여기 같이 있네요. 그쵸? 가나를 풀어줘야 되는데 바로 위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 그랬죠. 이런 문장은 위를 보면 뭐야? P 플러스 Q하고 PQ가 나와 있고 가는 P제곱 플러스 Q제곱, 나는 P4제곱 플러스 Q4제곱이네. 자, 그럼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P제곱 플러스 Q제곱은 뭐랑 같더라? P 플러스 Q의 제곱 마이너스 2PQ와 같다는 거 알고 있죠? 그럼 P 플러스 Q가 1이니까 1의 제곱 1이죠. 마이너스 2PQ, PQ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하면 플러스 2가 되더라. 따라서 가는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나도 같은 방법으로 구하면 어떻게 돼요? P4제곱 Q4제곱은 뭐랑 같아? P제곱 플러스 Q 제곱, 제곱의 제곱, 그쵸? P제곱 플러스 Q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P제곱 Q제곱과 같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P제곱 플러스 Q제곱은 우리가 3이라는 걸 앞서서 구했으니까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P제곱 Q제곱은 PQ의 전체 제곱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제곱하니까 그냥 1이 되더라. 그럼 9 마이너스 2가 돼서 나는 7이 나왔네. 다 하나 구했어요. 쭉 뭐 다 읽어보실 필요 없고 넘어가서 다 A는 다이다 라는 구간이 나왔어. 그럼 다 구해줘야지. 위에를 봤더니 뭐예요? A는 P-Q분의 P8제곱 마이너스 Q의 8제곱 이렇게 나왔네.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구해? P-Q는 그대로 두고 P8제곱 Q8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 P4제곱 플러스 Q4제곱 곱하기 P4제곱 마이너스 Q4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P4제곱 마이너스 Q4제곱은 또 어떻게 바뀌고 P-Q분의 P4제곱 플러스 Q4제곱에 얘는 P제곱 플러스 Q제곱 곱하기 P제곱 마이너스 Q제곱 이렇게 되죠. 한 번 더 고쳐주면 뭐가 돼요? P-Q분의 P4제곱 플러스 Q4제곱 여기에 P제곱 플러스 Q제곱 거기에 곱하기 P제곱 마이너스 Q제곱은 P 플러스 Q 곱하기 P 마이너스 Q 이렇게 고쳐줄 수가 있죠. 그럼 분자 분모에 P 마이너스 Q, P 마이너스 Q 약분이 되네. 그래서 A는 뭐가 돼? P4제곱 플러스 Q4제곱 곱하기 P제곱 플러스 Q제곱 곱하기 P 플러스 Q 이렇게 나오네. 이걸 위해서 우리가 가나를 구했나 보네. 그죠?
P4제곱 플러스 Q4제곱은 7이고 P제곱 플러스 Q제곱은 3인 걸 알고 있더라. 그리고 P 플러스 Q도 1이죠. 따라서 얘 구하면 뭐가 돼요? 7 곱하기 3 곱하기 1이 나오네. 다는 뭐가 돼? 7, 3에 21 나오죠. 21 쓰면 되겠습니다. 이때 문제가 뭐야? 가나 다의 알맞은 수를 각각 RST라고 할 때 R 플러스 S 플러스 T 물어보고 있죠. 그럼 뭐가 돼? 21 플러스 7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계산하면 31 나오네요. 이게 몇 번이었죠? 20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